햇살이 따스한 날, 아기돼지 퐁퐁이가 세상 구경을 떠나요. 길가에 꽃이 피었어요. 꽃송이가 햇살에 반짝반짝.
아, 예뻐.
퐁퐁이는 꽃에게 마음을 주었어요. 어? 팔랑팔랑 춤추며 나비가 날아가네요.
나도 같이 춤추자.
퐁퐁이는 나비에게 마음을 주었어요.
새소리가 꼭 방울소리 같아.
퐁퐁이는 새에게 마음을 주었어요. 퐁퐁이는 이곳 저곳을 다니며 마음을 주었어요. 그런데 어쩐 일일까요?
엄마, 마음을 자꾸자꾸 주었더니 내 마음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어떻게 하죠?
엄마는 퐁퐁이의 질문에 어떻게 말해주었을까요? 퐁퐁이의 마음은 다시 채워질 수 있을까요? 세상을 향한 마음이 퐁퐁 솟아나는 책, 함께 읽어보아요. 마음이 퐁퐁퐁.